티타늄 Grade 1 열교환기. 지금 보시는 제품은 당사에서 주력으로 리사이클링하고 있는 티타늄 열교환기 시트입니다. 당사는 위와 같이 생긴 티타늄 Grade 1 소재의 열교환기 판재를 매입하고 있으며, 이렇게 매입된 스크랩을 활용하여 티타늄 스펀지 대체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열교환기에는 많은 양의 티타늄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티타늄 열교환기는 교체 주기에 따라 많은 양의 스크랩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티타늄 Grade 1 열교환기 스크랩은 순도가 높아 정련 과정을 거쳐 티타늄 재생 원료 또는 티타늄 합금 제조용 첨가물로 재사용됩니다. 순도는 99.7% 이상으로 내식성이 강하고 시장 경쟁력이 높습니다. 또한 효율적이고 콤팩트한 열교환 장비로 티타늄의 우수한 성능으로 인해 많은 산업에서 선호되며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현재 티타늄 판형 열교환기는 화학공정, 해양산업, 식품 처리 장비 및 기타 산업 분야에서 널리 사용되어 열교환기 제품군에서 매우 경쟁력 있는 기기입니다. 티타늄으로 만든 열교환기는 내식성이 우수하고 열 전달 효율이 매우 높으며 스케일링층이 없는 매끄러운 표면, 작은 비중, 고강도 등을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열교환기 시트 스크랩은 재활용하여 스펀지 대체재인 코블 형태로 가공됩니다. 이렇게 가공된 코블은 취급이 편리하고 용해 공정 투입 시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열교환기에는 내식성과 내구성이 뛰어난 티타늄이 사용되므로 코블은 높은 금속 가치를 지니며 재활용 시장에서 중요한 원료로 평가됩니다. 당사는 고객의 요구를 충족시키고 생산성 향상을 돕기 위해 다양한 종류와 크기의 판형 열교환기를 제공합니다. 동아특수금속은 다양한 형태의 스크랩을 리사이클링하고 있습니다. 언제든 당사로 관련 제품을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ONG-A SPECIAL METAL.